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동생이랑 찰밥을 싼 김밥을 먹어볼 건데 잘 봐보세요. 안에는 아우, 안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어쨌든 편파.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는데 지금 동생이 엄청 먹고 있거든요. 먹기 전에 엄청 찍었어요. 근데 엄청나게 큰 입으로 먹고 있고요. 저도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이게 밥이 쫀득쫀득한데 일반 밥이랑 다르게 쫀득쫀득하게 쫀득쫀득하고 안에 밤이랑 콩이랑 강낭콩이랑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중간중간에 씹히니까 달콤함이랑 쫀득함이 합쳐지면서 이제 김이랑 짠맛이 느껴져요.
강, 강낭콩.
짠맛이 느껴지는데 봐보세요. 여기 콩들 많잖아요. 이게 다 강낭콩이에요. 이건 좀 단맛이에요. 그리고 밥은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쫀득쫀득하고 김은 엄청 짭조름해요. 동생 언제 저렇게 다 먹었습니까?
동생도 한 말 하세요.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동생이 엄청나게 큰 포스타에 날, 날아갈 것 같습니다. 입이 엄청나게 커요.
여름이 또 이야기해 주세요. 무슨, 무슨 맛이에요?
최고 한번 해, 최고. 엄청나게 큰 산더미예요. 물도 있는데 나도 물 좀 마셔야겠어. 자, 그리고 동생은 엄청난 몸집인데 살이 키가 큰 이유가 이건가 봐요. 음, 일단 곡식 같은 게 없을 때는요, 쫀득쫀득하고 짠맛이 느껴져요. 음.